네, 안녕하세요. 다니엘TV의 다니엘입니다. 말소리는 안 커지고 이거 다니 소리만 커졌네요. 오늘은 크래프트 법칙 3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스피커를 갖고 왔는데 쓸모가 없네요. 또 너무 크게 말할 수가 없어서. 자, 오늘 뭐 할까요? 크래프트 법칙이니까 생존해야죠. 네, 생존편. 침대 통통 튀어요. 침대 하나 넣어놓고 오, 좋은 거 생겼네. 뭐 만들까요? 아무거나 만들어보죠. 만들지 말까요? 낚시해야 된다. <clears throat> 저 목소리가 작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려요. 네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네. 진짜 점프는 잘할 자신 있는데. 극한 점프! 반응 잘 수 있대요. 왜? 왜 위에 뜰까? 오늘은 숲속 더 깊은 곳으로입니다. 자, 다니엘 족장, 다족장과 함께하는 신나는 마인크래프트의 법칙. 네. 나무가 공중부양하는 거 보여드릴까요? 저 보세요. 저 보이세요? 나무 공중부양 거요. 대박이지 않습니까? 소리 더 커질 줄 알았는데. 그러면 신발 하나 만들죠. 아닌가? 뭐 만들지? 저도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
철로. 자, 요번 시간은 철의 행복입니다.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철로 가장 의미 있는 무언가를 해야 돼요. 그거 점프! 네, 좀, 네, 가장 의미 있는 걸 합시다. 네, 그러면 잠깐만요. 네, 건날개가 생겼네. 아싸. 이거 건날개 한번 볼까요? 무한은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그러면 저는 가장 의미 있는 걸 하겠습니다. 오, 동전 만들어놨네요. 이걸로, 네. 일단은 원래 5편까지 진행해야 되는데 제가 좀 이제 할 게 있어서 4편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5분 지났죠? 일찍 끝내야죠. 그러면요, 제가 상점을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상점 찾아서, 저 상점이다. 오, 좋네. 넌 왜 찾으러 왔자? 넌 왜 찾으러 왔자? 무엇을 필요하자? <clears throat> 자, 동전으로 뭐 살려고요. 그런가? 잠깐만 기다려보라. 알겠나? 네, 알겠습니다. 좋았다. 이제 옆에 있는 상자를 열어봐라. 네, 알겠습니다. 오, 오, 좋은 거네. 아싸, 잘게. 주민생명이 들어있어. 그거랍시다.
그래. 그래, 잠깐. 그래. <clears throat> 이거 완전 썩었네. 성직자람. 그러면 가보겠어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그래, 자가가 나 잘 많아. 네, 이렇게 마지막 편까지 다 끝났고요. 엥? 잠깐, 방금 뭐였죠? 왜 물에 들어간 거지? 물 표시도 나왔네. 버그입니다, 버그. 오, 오와, 오와. 여우무빙이죠? 네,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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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다니엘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 목소리 바꿀 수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4편 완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완결은 끝났다는 뜻이에요. 그럼 바이바이.